안녕하세요, 김평화로입니다. 드디어 K패스가 출시되었는데요. K패스는 카드 신청 개시 일주일 만에 신규 가입으로만 25만 명이 신청했고 4월 30일 기준 K패스 이용자가 100만 명을 돌파하는 등 K패스에 대한 전국민의 관심과 호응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K패스란 뭐길래 시민들에게 각광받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K패스란? K패스는 월 15회 이상 정기적으로 시내버스, 지하철, GTX 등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경우 지출금액의 일정 비율을 대상자에 따라 금액의 최대 53%를 다음 달에 돌려받는 신개념 교통카드입니다. 이는 기존 알뜰교통카드 제도의 불편사항을 개선하고 이용자의 혜택은 더 강화해 시민들의 부담은 줄이고 대중교통 활성화를 높이는 정책의 일환으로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이 K패스 신청 방법. K패스 신청 방법은 이용자에 따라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기존 알뜰교통카드 이용자와 신규 이용자입니다. 먼저 신규 이용자의 경우 10개 카드사인 신한, 하나, 우리, 현대, 국민 등 카드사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K패스 전용 카드를 발급받습니다. 그리고 K패스 공식 앱 혹은 K패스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회원 가입을 한 뒤 카드 번호를 등록하면 이후부터 탑승하시는 대중교통 사용 실적에 따라 지원을 받게 됩니다. 반면 기존 알뜰교통카드 이용자라면 신규 이용자처럼 추가로 카드 발급한다거나 회원가입을 하실 필요 없이 6월 30일 전까지 알뜰교통카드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회원 전환 절차로서 알뜰교통카드 회원정보의 이관과 K패스 이용 약관에 대한 이용자 동의를 하시면 K패스로 전환이 됩니다. 추가로 회원 전환 완료 전까지 K패스 혜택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기존 알뜰교통카드 이용자이시라면 반드시 회원 전환을 완료해야 합니다. 또한 6월 30일 이후론 회원 전환이 종료되기에 K패스 앱이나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신규 회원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3. K패스 이용 혜택. K패스로 대중교통을 월 15회 이상 이용하는 만 19세 이상 성인이시라면 월 최대 60회까지 대중교통비의 각각 대상에 따라 20, 30, 53.3%를 적립하여 다음 달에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 기준은 만 35세 이상인 경우 일반에 해당하여 20%를 환급받고 청년기본법에 따라 만 19세부터 34세까지는 청년으로 30%, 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기초생활수급자이시거나 차상위 계층이시라면 53.3% 환급 혜택을 받습니다. 이에 대한 K패스의 적립금액 예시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1회당 금액 2,000원을 지출한다면 일반은 20%로 400원, 청년은 30%로 600원, 저소득층은 53.3%로 1,070원이 적립됩니다. 또한 요즘 GTX-A 노선 개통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GTX의 경우 4,450원을 지출하게 되면 일반은 890원, 청년은 1,340원, 저소득층은 2,380원이 적립됩니다. 또한 가입 첫 달에는 월 15회 미만 이용 시에도 환급되고 그 이후 15회 이상 이용하셔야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내버스, 지하철, 광역버스, GTX를 제외한 고속, 시외, 공항버스나 KTX, SRT 등 별도로 발권을 받아 탑승하는 교통수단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또한 지출금액 월 20만원까지는 전액을, 20만원 초과 시에는 초과 이용 금액에 대해서는 50%만 적용하여 지급합니다. 쉽게 말하면 월 60회분에 해당되는 금액이 총 22만원인 경우 20만원을 제외한 나머지 2만원은 2만원의 50%인 만원을 더해 총 21만원에 대해서 20에서 53%의 환급률을 적용하게 됩니다. 4. K패스 카드사 혜택 비교. 카드사별 K패스 카드 혜택 비교를 위해 10개 카드사 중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신한, 하나, 국민, 현대카드를 꼽아봤는데요. 먼저 신용카드를 기준으로 신한카드의 경우 대중교통 10%, 간편결제나 배달앱, 커피 전문점, 올리브영 등 생활 부문에서 5% 할인됩니다. 하나카드의 경우 대중교통 10%, 다이소, 올리브영, 스타벅스 등 드럭스토어나 커피 할인으로도 10% 청구 할인됩니다. KB국민카드는 마찬가지로 대중교통 10%, 통신비, 커피, 약국, 편의점, 영화 등 생활서비스 영역에서 5% 할인됩니다. 다음은 현대카드인데요. 현대카드의 경우 대중교통 10%, 편의점, 커피 전문점, 온라인 쇼핑몰이나 도서 이용액 10%가 할인됩니다. 보시다시피 K패스 혜택 이외에 각 카드사별로도 카드 이용 실적에 따라 추가 혜택을 제공하고 있어 K패스 교통카드 사업의 효과가 더 극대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5. 마무리. 내 생각에는 현재 K패스는 국가와 지자체가 함께 진행하는 대중교통비 지원 사업으로 이는 인구수가 적은 일부 지자체를 제외한 모든 지자체인 17개 시도 및 189개 시군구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단순히 물가 상승에 따른 부담을 덜기 위해서 사업을 시행한 것뿐만 아니라 최근 기후학자들 다수가 지구온도 상승으로 지금보다 폭염, 산불, 홍수, 폭풍과 같은 자연재해가 빈번하게 발생하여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준 디스토피아적 미래가 올 것이라고 예상했을 만큼 갈수록 심각해지는 기후위기에 대한 심각성을 정부가 명백히 인지하고 온실가스, 즉 탄소 배출량을 감축하기 위해 친환경 정책으로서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아직까지 K패스를 신청하지 않은 분들은 고물가 시대에 국민의 생활비를 아낄 수 있는 개인의 경제적 부담 완화 차원과 더불어 환경적 보호 차원에서도 유념하시고 꼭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 공유.